콜롬비아의 세계유산 암각화, 치리비케테 국립공원 재규어의 말로카 Chiribiquete National Park, The Maloca of the Jaguar. 치리비케테 국립공원 재규어의 말로카는 콜롬비아 중남부의 아마존 열대 우림에 있습니다. 이천십삼 년에 확장된 이 공원은 현재 이백칠십팔만 이천삼백오십사 헥타르로 콜롬비아에서 가장 큰 국립공원이며 세계적으로도 매우 큰 보호구역입니다. 기아나 순상지의 서쪽 가장자리에 위치하며 치리비케테 고원이라고 불리는 순상지의 세계 융기 지역 중 하나를 포함합니다. 치리비케테의 가장 인상적인 특징 중 하나는 높은 수준의 고유종으로 유명한 기아나 순상지에서만 발견되는 탁상형 산인 많은 테푸이가 있다는 것입니다. 치리비케테에서 발견된 테푸이는 기아나 순상지의 다른 테푸이에 비해 크기는 작지만 외딴 곳에 위치하고 접근하기 어려워 극적인 풍경을 자아냅니다. 이 유적지의 특히 중요한 가치는 잘 보존되고 있는 자연으로 세계에서 가장 중요한 야생 지역 중 하나입니다. 테푸이 기슭에 있는 예순 개의 암석 보호소 벽에는 약 칠만 오천 점의 암각화가 등재되어 있습니다. 이 그림들은 사냥, 전투, 춤, 의식 장면으로 해석되며 이 모든 것은 힘과 다산의 상징으로 여겨지는 재규어 숭배와 관련이 있습니다. 이러한 관행은 수천 년 된 신성한 신념 체계를 반영하여 우주, 자연, 인간 사이의 관계를 조직하고 설명하는 것으로 생각됩니다. 고고학 유적지는 오늘날에도 미접촉 토착민 집단이 접근하는 것으로 여겨집니다. 치리비케테에는 재규어, 퓨마, 저지대 테이퍼, 큰수달, 고암원숭이, 갈색 양털원숭이를 포함한 많은 상징적인 종들이 서식하고 있습니다. 이 유적지에는 높은 수준의 고유종이 발생하며 새로운 연구 프로그램이 시행되면 고유종의 수가 크게 증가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생물 다양성 보존에 대한 이 유적지의 세계적 중요성은 식물 다양성 센터, 중요 조류 지역, 고유 조류 지역, 핵심 생물 다양성 지역으로 간주된다는 사실에 반영되어 있으며 더블유더블유에프 인터내셔널에서 위급 멸종 위기로 간주되는 프루스 바르제라는 범람된 숲의 지상 생태 지역 중 하나를 보호하는 유일한 곳입니다. 이 유적지의 생물 다양성 가치는 유적지에 거주하는 토착민의 신념과 영적 가치와 밀접하게 관련된 중요한 문화적, 고고학적 가치와 불가분의 관계에 있습니다. 이 유산의 탁월한 보편적 가치 오유부인은 기준 삼 구십에 해당되는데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기준 삼 치리비케테의 암벽화 유적지는 희귀한 테푸이 암석층 주변에 있는 많은 수의 암벽화, 종종 사실적인 모티프의 다양성, 연대기적 깊이, 고립된 공동체가 현재까지 유적지를 자주 방문했다는 사실을 통해 탁월한 증거를 제시합니다. 아마존의 첫 번째 주민들은 치리비케테의 암벽의 예술을 실천했으며 이 그림들은 그들의 세계관에 대한 탁월한 증거를 구성합니다. 치리비케테는 오늘날에도 여러 집단에 의해 신화적 중요성을 지닌 것으로 여겨지며 동물들의 위대한 고향으로 불립니다. 기준구 이 유적지는 두 개의 플라이스토세 피난처 나포와 이메리의 중간에 있는 독특한 위치와 세 개의 생물, 지리학적 지역 오리노키아, 기아나, 아마존 사이의 회랑 역할로 인해 지리적 고립으로 인해 독특한 적응을 가진 독특한 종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치리비케테 아라라쿠아라 카우이나리 지역 식물 다양성 센터에 위치하고 있으며 격차로 확인되었습니다. 이 유적지는 세라니아 대 치리비케테와 완전히 겹치는데 기은 포유류, 조류, 양서류 종의 보존을 위해 세계에서 가장 대체 불가능한 보호 구역 중 하나로 등재되어 있습니다. 이 유적지는 진화 과정이 높은 동식물 다양성을 형성한 독특한 생물 지리학적 맥락에 있습니다. 주로 기아나와 아마존 풍경의 모자이크를 보여주며 이는 유적지의 특징적인 동식물의 생존에 중요한 다양한 독특한 서식지를 제공합니다. 기준 십이 유적지에서 제한적인 과학적 연구가 수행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이용 가능한 데이터에 따르면 이천구백삼십구 종이 기록되었습니다. 여기에는 천팔백일 종의 관다발 식물, 팔십이 종의 포유류, 오십팔 종의 박쥐 종과 과학의 새로운 박쥐 종 포함, 큰수달, 큰개미핥기, 저지대 테이퍼, 일반 양털 원숭이, 재규어와 같은 많은 세계적으로 멸종 위기에 처한 종, 육십 종의 파충류, 오십칠 종의 양서류, 사백구십이 종의 조류, 새로운 고유종인 치리비케테, 에메랄드 벌새 포함, 이백삼십팔 종의 어류, 이백구 종의 나비, 현재까지 잠재적으로 새로운 육 종 포함가 있습니다. 고유종 보고된 이십일 종의 고유종을 포함한 종의 수는 앞으로 더 많은 과학 탐험이 수행됨에 따라 확실히 증가할 것입니다. 완전성. 치리비케테 국립공원은 탁월한 보편적 가치를 표현하는 데 필요한 모든 요소를 포함하고 있으며 완전성 조건을 만족스럽게 보존하기에 적절한 크기입니다. 접근하기 어려운 이러한 유적지의 고립된 위치, 접근 및 그림 제작에 대한 문화적 제약은 유적지의 중요성을 표현하는 특징과 과정을 포괄적으로 나타냅니다. 이 유적지는 세라니아 데 치리비케테 자연국립공원과 겹치는데 여기에는 지형학적으로 독특한 열세 가지 유형의 테푸이와 아치, 미로, 동굴, 폭 십 미터 이상의 구조적 균열이 포함되어 있으며 이 모든 것이 유적지의 생물 다양성 풍부함에 기여합니다. 이러한 모든 지형은 주변 숲과 강 시스템뿐만 아니라 손상되지 않았습니다. 이 유적지는 매우 크고 존재하는 많은 종과 습관에 적절하게 피난처를 제공합니다. 유적지의 경계는 대부분의 테푸이와 기타 중요한 지형을 포함하도록 그려졌습니다. 국립공원은 이천십삼 년에 안데스 산맥과의 연결성을 제공하는 북쪽 지역과 오리노코와의 연결성을 제공하는 동쪽 지역을 포함하도록 확장되었습니다. 이 유적지는 놀랍도록 잘 보존되어 있으며 상태가 매우 좋습니다. 인프라가 구축되지 않았으며 계획도 없습니다. 두 가지 주요 위협이 있습니다. 하나는 자발적 고립 상태에서 살고 있는 미접촉 부족의 권리 존중을 보장하는 것과 관련된 위협이고, 다른 하나는 서식지, 생물 다양성, 연결성 상실과 관련된 위협입니다. 관광과 과학 탐험은 미접촉 부족의 자결권, 영토 및 문화에 대한 잠재적 위협입니다. 유적지의 자연적 가치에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잠재적 위협은 농업 침해로 인한 서식지 손실입니다. 그러나 이러한 위협은 주로 완충지대에 영향을 미치며 적극적인 관리 프로그램의 대상이 됩니다. 완충지대에서 채굴 라이센스가 일시적으로 중단되었으며 이러한 간접적 위협을 피하기 위해 장기적으로 유지되어야 합니다. 유적지 내의 작은 지역이 불법 농업에 가끔 사용되었지만 완전히 근절되었습니다. 현재 유적지 내부에서는 관광이 허용되지 않으며 모든 관광 접근을 엄격하게 통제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진정성. 암벽화 유적지는 위치 및 환경, 무형 문화, 정신 및 인상, 재료, 형태 및 개념 측면에서 진정성이 있습니다. 그림의 연대기적 속성과 암벽화의 연속적인 순서에 대한 주장은 확인되어야 하지만 이것이 암벽화 자체에 진정성이 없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해석에 대한 의문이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지금부터 세계유산 등재 신청서의 사진들을 살펴보시겠습니다.
이 지도는 콜롬비아 남부 아마존 열대 우림에 자리 잡고 있는 치리비케테 국립공원의 위치를 보여줍니다. 빨간색 경계선 안쪽은 국립공원의 유산구역을 나타냅니다. 노란색 경계선 안쪽은 공원의 핵심 지역을 외부 위협으로부터 보호하고 생태적 완전성을 유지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는 완충 지역입니다. 이 지도를 통해 콜롬비아 아마존 영토의 상당 부분을 차지하는 치리비케테 국립공원의 광활한 규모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네 개의 생물 지리학적 지역이 교차하는 지점에 전략적으로 위치한 이 공원은 탁상형 산테푸이와 범람된 숲과 같은 독특한 생태계와 뛰어난 생물 다양성을 자랑합니다. 왼쪽의 지도는 콜롬비아 치리비케테 국립공원 내에 있는 유산의 위치를 보여주는 지도입니다. 빨간색 점으로 표시된 부분들은 현재까지 기록된 유산들의 위치를 나타냅니다. 각 숫자는 특정 암석 보호소를 나타내며 지도 왼쪽 하단에 있는 목록에서 각 숫자에 해당하는 유산의 이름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확대된 지역은 공원 북쪽의 카케타가게다강을 따라 위치한 유산들을 자세히 보여줍니다. 이 지역은 유산들이 집중적으로 분포되어 있습니다. 이 사진은 치리비케테 국립공원의 경관을 담은 사진으로 아마존의 여러 부족과 문화 연구자들에게 영적인 세계, 샤머니즘적인 세계를 상징하는 곳으로 여겨지는 치리비케테 산맥의 모습을 보여줍니다. 세상의 해안이라고도 불리는 이곳은 생각 속에서 방문하고 보호하는 곳입니다. 사진을 보면 독특한 형태의 바위산들이 울창한 숲 사이에 솟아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테푸이라고 불리는 이러한 탁상형 산들은 치리비케테 국립공원의 독특한 지형적 특징을 잘 보여줍니다. 마타피우피치아 부족에게 아파포리스 강 상류 유역은 샤머니즘적 사고의 신성한 장소입니다. 이곳에서 유루파리의 재규어 샤먼들의 전통 지식을 구성하는 신화적, 우주론적 구조는 아마존 북서부의 민족 유산을 구성합니다. 조상들의 지시에 따르면 이 영토는 유루파리의 재규어 땅으로 알려진 광활한 공간의 중심지며 이곳의 신성한 장소들은 세상의 모든 생명체를 키우는 필수적인 영적 에너지를 담고 있습니다. 이 지도는 아마존 영토를 나타낸 것으로 마타피우쿠나 부족의 아파포리스 강 상류를 중심으로 여러 조상들의 영역을 어떻게 인식하고 있는지를 보여줍니다. 마타피우쿠나 부족 콜롬비아 아마존 지역에 거주하는 원주민 부족입니다. 이들은 자신들의 영토를 조상들의 영역으로 나누고 각 영역에 특별한 의미를 부여합니다. 아파포리스 강 콜롬비아 남부를 흐르는 강으로 아마존 강의 지류입니다. 마타피우쿠나 부족에게는 신성한 장소로 여겨집니다. 샤머니즘적 사고의 중심지 아파포리스 강 상류는 마타피우쿠나 부족의 샤머니즘적 사고의 중심지로 영적인 힘이 집중된 곳이라고 믿습니다. 지도에서 숫자로 표시된 부분은 각각 다음과 같은 의미를 가질 것으로 추정됩니다. 일. 콜롬비아 영토 내의 이례적 담론과 샤머니즘. 이. 에콰도르와 페루 국경 근처의 위치, 믿음과 식단 제한의 세계. 삼. 브라질 국경 근처의 위치, 통제되지 않는 세계. 사. 베네수엘라 국경 근처의 위치, 알려지지 않은 세계. 이 사진은 콜롬비아 치리비케테 국립공원의 멋진 풍경을 보여준데 특히 고대 토착민들의 암벽화로 장식된 암석층이 눈에 띕니다. 붉은색과 흰색 그림이 바랜 암석 표면에 선명하게 대비되어 눈길을 사로잡습니다. 사진 윗부분은 암석층의 전체적인 모습을 보여주며 암벽화의 규모와 범위를 가늠하게 합니다. 아랫부분은 그림의 일부를 확대하여 벽화를 더 자세히 볼 수 있도록 해줍니다. 붉은색 안료로 그려진 두 사람의 모습이 눈에 띈데 화려한 장식을 하고 있어서 특별한 의식이나 행사에 참여하는 모습일 가능성이 있습니다. 저는 막대기 같은 도구를 들고 있고 왼쪽 사람은 작은 동물로 추정되는 무언가를 들고 있는 듯합니다. 이러한 모습은 당시 사람들의 생활상, 특히 사냥이나 종교적인 의식과 관련된 정보를 담고 있습니다. 사진 아래쪽에는 동물 발자국과 손자국으로 보이는 그림도 보입니다. 암벽화 앞을 걸어가는 고아원숭이의 모습을 포착한 흥미로운 이미지입니다. 사진 속 암벽화에는 다양한 동물들이 묘사되어 있는데 특히 재규어로 추정되는 동물들이 많이 그려져 있습니다. 재규어는 아마존 지역에서 힘과 풍요를 상징하는 동물로 옛 사람들에게 중요한 의미를 가졌을 것으로 보입니다. 고아원숭이는 이러한 고대 예술 작품 앞을 무심히 지나가고 있습니다. 조상들의 계곡 de los Ancestros에 있는 팔로카이만 암석 보호소 Abrigo del 팔로카이만 벽화의 세부적인 모습을 보여줍니다. 사진을 보면 다양한 형상과 패턴들이 붉은색 안료로 암벽에 그려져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특히 눈에 띄는 것은 재규어를 상징하는 그림들입니다. 재규어는 아마존 문화에서 힘, 풍요, 샤머니즘을 상징하는 중요한 동물입니다. 이 암벽화에는 재규어 외에도 다양한 동물, 사람, 기하학적인 무늬 등이 함께 그려져 있는데, 이는 당시 사람들의 삶, 신앙, 그리고 자연에 대한 인식을 보여주는 중요한 단서가 됩니다. 벽화의 구성을 보면 그림들이 서로 겹쳐져 있는 부분이 많습니다. 이는 오랜 시간에 걸쳐 여러 사람들이 이곳에 그림을 그렸음을 의미합니다. 즉, 이 암벽은 단순한 그림이 아니라 여러 세대에 걸쳐 이야기와 문화를 전승하는 매개체 역할을 했을 것으로 추측됩니다. 라이슬라라 아일라 유적지의 벽화 일부를 보여줍니다. 벽화에는 의식용 춤, 무기, 그리고 손자국이 묘사되어 있습니다. 붉은색 안료를 사용하여 그려진 그림들은 다소 추상적이지만 몇 가지 형상을 통해 당시 사람들의 문화를 엿볼 수 있습니다. 춤추는 사람들 사람 형상들은 팔다리를 움직이는 듯한 모습으로 표현되어 춤을 추는 듯한 역동적인 느낌을 줍니다. 이는 의식이나 축제와 같은 특별한 행사를 묘사한 것일 수 있습니다. 무기창이나 화살처럼 보이는 무기들이 그려져 있습니다. 이는 사냥이나 전쟁과 관련된 의식을 나타낼 수도 있습니다. 손자국 벽화 곳곳에 손자국이 찍혀 있습니다. 이는 그림을 그린 사람들의 존재감을 드러낸 동시에 자신들의 흔적을 남기려는 의도 또는 어떤 종교적인 의미를 담고 있을 수도 있습니다. 이 그림은 치리비케테 문화 전통 씨씨티의 초기 단계인 아주에자조 단계의 암벽화에서 나타나는 인간과 고양이과 동물의 표현을 보여주는 그림입니다. 그림을 보면 왼쪽에는 창을 들고 있는 사람, 활과 화살을 든 사람, 그리고 몸에 장식을 한 사람 등 다양한 모습의 인간 형상이 그려져 있습니다. 이는 당시 사람들의 사냥 활동이나 의식, 사회적 지위 등을 짐작하게 합니다. 오른쪽에는 재규어나 퓨마로 추정되는 고양이과 동물들이 그려져 있습니다. 이 동물들은 아마존 문화에서 힘과 용맹을 상징하며 주술적 또는 종교적인 의미를 가졌을 것으로 보입니다. 특히 동물들의 몸에 그려진 다양한 무늬는 각각의 동물을 구별하거나 특별한 의미를 부여하기 위한 것일 수 있습니다. 아파포리스 강 유역에 위치한 다양한 토착 공동체의 사람들, 그들은 북서부 아마존의 문화적 전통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신성한 식물을 사용하는 사람들의 모습입니다. 콜롬비아 치리비케테 국립공원의 완충지대에 거주하는 많은 지역 사회들은 치리비케테의 암벽화에 기록된 신성한 식물 아야와스카, 코카, 담배, 요포를 훈제하거나 흡입하거나 씹습니다. 아마존을 여행한 탐험가들이 카리조나와 우마와 원주민 공동체 구성원들을 묘사한 판화와 그림입니다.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로드리게스 페르미나 천칠백삼십팔만 천구백칠십이에 리오 니그로에서 유머신 베드리게스 페레이라 천칠백팔십이 가게다에서 페레카 또는 여포를 흡입하는 마라 인디언, 주오스 게바옥스 천팔백팔십삼의 캠자나 인디언, 주오스 게바옥스 천팔백팔십삼의 마케이와 케이오리에서 카랄지온 인디언의 얼굴, 전사들의 모습이 묘사되어 있습니다. 전사들은 창이나 몽둥이 같은 무기를 들고 있고 몸에는 줄무늬 장식이 그려져 있습니다. 이 사진은 엘팔로 데로스 카이마네스 유적지에서 발견된 암벽화의 일부를 보여줍니다. 설명에 따르면 이 암벽화는 다른 모든 암벽화와 마찬가지로 춤과 권능 부여 의식 속에서 인간과 재규어의 상징적인 모습을 나타냅니다. 아마도 사냥이나 전쟁에서 성공을 기원하기 위한 것으로 보입니다. 샤먼과 그들의 제자들이 균형 잡힌 아마존 세계에 대한 개념을 영속화하기 위해 지배했던 정신적, 물질적 요소들의 복잡한 상징적 상호관계를 묘사하고 있습니다. 사진 설명에 따르면 고립된 환경과 조상대대로 내려오는 문화적 규칙 덕분에 선사시대 암벽화를 그린 사람들을 제외하고는 수세기 동안 고고학 유적지를 변경하거나 수정하거나 개입하는 사람이 없었기 때문에 치리비케테 산맥의 문화유산은 최적의 보존 상태를 유지해왔습니다. 사진 속 암벽화에는 재규어와 사람들의 모습이 그려져 있습니다.